천팔백구십구 년 뉴 빅토리아. 찬란했던 금광은 빛을 잃어가고 목초지의 말뚝에 그을린 부스러기가 묻어나며 잔혹한 무법자들의 시체 위로 잿빛 도시가 쌓여가던, 버틸 수 없다면 부서지던 그곳. 어느 붉은 황무지 위를 검은 철마가 굉음을 내뿜으며 내달리고 있었다.
이봐, 택. 그 정보 확실한 거지? 방울뱀의 무기명 채권이 저 열차에 있다는 정보 말이야.
아, 진짜 리브. 두목이 되어가지고는 속고만 살았냐? 진짜라니까. 현찰로 바꾸기만 하면 된다고.
그래, 저 열차를 마지막으로 지긋지긋한 핀 같은 놈들로부터 벗어나는 거야. 다이너마이트는 제대로 설치했겠지?
당연하지. 아, 빌 그 새끼가 어찌나 발을 빼던지 저거 구하는데 애 좀 먹었다고. 이번 일 성공하면 <laughs> 알지?
<laughs> 그래, 알지. 제군! 이제 마지막 일전이 다가오고 있다! 여기서 승리를 거머쥐고 저 너머 서부 끝으로 가서 진정한 자유를 되찾자! 모두 얼굴을 가리고 문을 빈다, 이 빌어먹을 새끼들아! 어, 이게 뭐지? 아니 씨, 비싼 게 들어있을 줄 알았더니.
여기 찾았다! 방울뱀 놈의 무기명 채권!
뭐? 거기 있었어? 그럼 이건 대체...
역시 너였구나, 에다나.
에다나? 그게 뭐지? 그보다 누구냐 넌?
이제 네 동생 에디가 있는 곳을 알려줄게.
뭐?
가자, 검은 사막으로.